그 영포티는 원래 쓴 지 한 십 년 정도 됐나? 근데 그때만 해도 영포티가 욕으로 쓰이는 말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되게 옛날부터 썼던 말이에요. 근데 이게 한 이천이십 년대 한 초중반 정도부터 영포티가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사십 대 X세대 밀레니얼 초반부를 구공공공 세대들이 힐난하는 용도로 쓰이기 시작했고, 원래 우리가 싫어하던 똥팔육 이런 사람들은 스윗한남이라는 <laughs> 말로 재정의가 돼가지고, 예, 아무튼 이제 굉장히 엠지가 있고 어, 영포티가 있고 그 다음에 스윗한남이 있는 거야. 근데 영포티 밈이 처음에 조롱의 뜻으로 쓰이기 시작했을 때는 진짜 사십 대 형들이 긁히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그때는 진짜로 이공삼공들 내에서만 순환하는 그런 밈이었거든. 근데 이제는 갑자기 에이아이의 발전에 힘입어서 요런 짤이 막 돌기 시작하고, 근데 문제는 <laughs> 이게 현실 반영을 좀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이런 게 막 우후죽순처럼 몰라. 그리고 또 우리 영포티 형님들이 잘하는 거 뭐냐, 또 에이아이 좋아하잖아. 자, 나는 지브리 프사 변환기 써봤다 안 써봤다? 전 안 써봤어요. 왜냐? 나보다 형 누나들이 다 하니까. 에스엔에스 같은 데 들어가면은 그런 거 올리는 사람들이 사십 대 오십 대 형 누나들이 그거 하고 있으니까 하, 좀 이거 하면은 너무 아재 같으니까 안 했는데, 난 해봤, 뭐 해본 경험이 있어도 다들 손 안 들겠지. 그럼 오늘 첫 번째 우리 영포티 프레임 대분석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질문. 아이폰은 영포티 폰입니까? 엠지폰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새 신문기사 보면은 영포티들이 아이폰을 산다고 해서 엠지들이 갑자기 갤럭시를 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스마트폰 사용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갤럭시인데 아이폰은 엠지세대에서 인기래. 이게 언제적 기사냐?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사였어요. 두 달 전만 해도 아이폰은 엠지폰이었다니까? 엠지세대에서 인기였다니까? 그리고 감성 미쳤대. 엠지에서 구형 아이폰이 난리 나가지고 막 직구를 한대. 이거 언제적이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거야. 그러니까 사 개월 전만 해도 아이폰은 엠지폰이었고, 엠지들이 아이폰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구형 아이폰은 미국에서 직구를 할 정도로 그 감성에 빠졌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그랬었다니까? 이게 이천이십삼, 그러니까 이 년 전에 되게 유명했던 기사인데, 엠지세대는 아이폰을 안 쓰면 이 년 전에는 왕따였어. 근데 그 엠지들이 이 년을 지났다고 갑자기 다 한꺼번에 싹 다 영포티가 되진 않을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아니 그러면 뭐야? 뭐 아이폰은 엠지폰이야 영포티폰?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영포티 품는 아이폰, 애플바가 사십 대에서 급증세고 엠지는 갤럭시. 이게 사실 엠지 남성이 갤럭시로 간다 라는 얘기를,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팔 세 이십구 세 대상 조사에서는 아이폰 사용자가 실제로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감소했어요. 그 대신 갤럭시가 육 퍼센트 포인트 증가했지. 사실 이때까지 갤럭시가 되게 촌스러운 폰이었던 거는 사실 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남성층에서는 갤럭시가 추월을 했어요. 사실 갤럭시가 아이폰에 비해서 디자인적으로 뒤처진다거나 뭐 감성이 없다거나 뭐 혁신이 없다거나 이런 식의 힐난을 많이 당해왔는데, 삼성이 폴더블 폰을 잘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폴더블 폰이 약간 좀 이제 성과를 거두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먹힌다라는 거지. 우리 영포티를 한번 봅시다. 영포티 애플 점유율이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무려 육 퍼센트 포인트나 증가했어. 여자도 칠 퍼센트나 증가했어. 근데 사실 이거 좀 되게 웃긴 게, 물론 사십 대들이 아이폰을 어느 날 갑자기 많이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폰을 쓰던 사십 대가 삼십 대로 들어가고 갤럭시만 쓰던 사십 대가 오십 대로 들어가면 아이폰 점유율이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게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영포티들이 아이폰을 졸라리 많이 사가지고 사십 대 아이폰 점유율이 올라간다기보다는 앞으로 저는 사십 대 아이폰 점유율 계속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삼십 대들이 많이 쓰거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사십 대 아이폰 점유율은 남녀 공이 계속 늘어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 한번 계속 가볼게. 그래서 영포티 브랜드 아이폰 말고 뭐가 있나? 일단 스투시, 그리고 슈프림. <laughs> 슈프림. 네, 슈프림은 사실 지금 사십 대들이 쭉 입어오던 패션이기는 해요. 슈프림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와 유저가 같이 늙어가는 거지. 그리고 우영미, 우리 우영미 선생님은 어떡할 거고, 내가 잘 모르는 분이긴 한데 갑자기 브랜드 이미지에 타격을 입고, 물론 사십 대는 돈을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우리 우영미 선생님은 큰 상관 안 할지도 몰라요. 자, 그리고 솔리드 홈. <laughs> 솔리드, 야, 솔리드는 저거는 난 소-, 어느 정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톤 아일랜드, 아, 말씀드렸지만 저는 패션을 잘 몰라서 그 아이스크림 브랜드 중에 스톤 뭐죠 있지 않아요? 그 뭐였지? 스톤 콜드였나? 스톤 콜드? 저는 그래서 스톤 아일랜드가 처음에 아이스크림 체인점인 줄 알고 있다가 알고 봤더니 아니더라고요. 또 아미, 야, 나 아미는, 아미는 조금, 왜냐면은 아미는 원래 진짜 이십 대 브랜드였어요. 이십 대 브랜드. 아, 콜드스톤. <laughs> 아, 맞다. 콜. 아, 진짜, 아, 부끄럽다, 진짜. 어. 아, 너무 부끄럽다. 여, 아, 여러분, 아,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내가 진짜 옷도 모르고 아이스크림도 모르는 새끼였네. 네, 스톤, <laughs> 그렇게. 스톤 콜드는 레슬링 선수고, 아이스크림은 콜드스톤이고, 패션 브랜드는 스톤 아일랜드죠. 자, 정리됐죠? <laughs> 아, 네, 아니, 여러분, 죄송합니다. 스톤 콜드래, 씨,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자, 아무튼, 아무튼, 아미는, 아미도 원래 몇 년 전만 해도 이십 대 브랜드라 갑자기 아미가 영포티가 돼버렸어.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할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영포티가 언제 생겼는데 영포티 창시자는 이분입니다. 내년 핫트렌드는 은밀한 취향. 김용섭 상상력 연구소 소장님인데 여러분 이분 누구지 모르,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르는데 이분이 영포티라는 말을 처음 만들었어요. 저런 뭐 상상력 연구소가 그 우리 김난도 아저씨가 하는 거랑 사실 똑같은 거예요. 그냥 뭐 이렇게 단어 몇 개 조합해가지고 어, 그 중에 한 백 개 만들어도 그 중에 하나 터지면 그걸로 책 팔아가지고 돈 벌고 강연해가지고 돈 벌고 약간 요런 이제 요상한 비즈니스를 유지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분이 이천십오 년 십일월 육일에 내년 핫트렌드는 은밀한 취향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아홉 개 그룹에 주목했대. 여기 나오네. 영포티, 영원히 청춘이고픈 중년, 메이커, 전방위 창작가로 살아가는 일상의 창조자들, 뉴 에고이스트, 테이스테이셔널, 엣지스몰, 컨시어지. 여기서 살아남은 개념은 영포티밖에 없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영포티라고 한다고 했을 때 이천십오 년에 영포티였던 사람들은 천구백육십육 년생에서 대충 한 천구백칠십오 년생, 그러니까 팔십육 세대의 후반부 절반하고 X세대의 전반부 절반이 이천십오 년에 영포티였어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에 영포티는 칠십육 년생에서 팔십오 년생, 그러니까 완전히 안 겹쳐요. 영포티라는 말이 처음 생겼을 때의 영포티랑 지금의 영포티는 아예 다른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영포티 일 세대는 이런 거를 들었던 사람들이란 말이 상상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영포티의 중간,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생, 이 사람들은 이십 대 때 이런 노래를 들었겠지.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영포티, 밀레니얼 초반, 이 사람들은 이 노래를 이십 대 때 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영포티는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사실 어떤 그룹은 아닌 거거든. 어, 왜냐? 이 사람들의 문화적인 취향은 사실 다 가-, 제각각이긴 해요. 예, 제각각이긴 한데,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왜 영포티가 욕을 먹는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어, 나를 칭찬하는 것처럼 들리는 말이 정말로 나를 칭찬하는 말인지 아니면 나를 욕하는 말인지 우리는 굉장히 잘 생각해보고 이게 행동을 해야 돼. 출산율 해결 방안은 사공오공 남성 이공삼공 여성과 혼인하는 것이 유일한 해결책으로 보입니다. 이 사람은 결혼했을까 못했을까? 심지어 이거 옛날 글도 아니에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거야. 이 글을 작성한 이 사십 대는 결혼 못하지 않았을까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걸로 봐서는 아, 약간 좀 그래. 이런 자신감을 대체 누가 심어주는 건가? 저는 늘 궁금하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 봐서 왜 영포티는 혐오 대상이 됐나? 한번 보잔 말이에요. 저는 이십 대와 삼십 대와 사십 대의 관계는 한중일하고 똑같다고 생각해요. 한중일. 이 한중일 프레임 속에 이십, 삼, 사십 대를 넣으면 약간 요런 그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서로 싫어하는 관계. 이게 남자든 여자든 비슷해. 그냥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서로가 서로를 싫어할 수밖에 없어. 왜 그런지 알아요? 맨날 붙어 살잖아. 이거 보세요. 자, 우리가 직장이라는 공간에 다닐 때 어떤 사람들은 같이 다닙니까? 자, 이분 딱 봐도 사십 대죠. 보통 부장이야. 그렇잖아요. 이분 딱 봐도 대리처럼 생겼지. 보통 삼십 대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야? 딱 봐도 이십 대잖아. 이 사람은 사원이다 이거예요. 맨날 내가 이제 직장을 가면은 내가 일상생활에서 제일 밀도 높게 맞이할 수 있는 꼰대는 사십 대야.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십 대는 사십 대가 그냥 모든 게 다 낡아 보이고, 왜냐면은 나이가 이십 년 차이 나니? 그러니까 세대 차이가 존나 얼마나 많이 나겠냐고. 근데 사십 대 부장님은 이십 대 사원을 이해를 못하지. 니 뭐 잘 몰라서 그렇다 뭐 이러면서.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당장 사회생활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정치 사회적인 얘기를 할 때도 적용이 이제 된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원들은 부장이 맨날 경류공을 듣는 걸 보면서 너무 싫은 거야, 이런 게. 근데 부장은 사원이 만약 이준석 좋아한다 그러면은 아, 저 족도 모르면서 나라 말아먹는, 이렇게 이제 서로 대립을 하는 구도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지. 근데 그 와중에 또 이 사람들은 이제 문제는 이공삼공 여성이 또 존재하는 거잖아. 여기 한켠에 우리 이공삼공 여성이 존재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기가 얘네들이랑 갈등을 겪다 보니까 이쪽이랑 또 자기네들이 더 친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들은 더 사십 대가 싫어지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삼십 대는 사십 대와 또 무슨 갈등이 있냐? 대충 회사에서 대리 정도 짬이 되면 어느 정도 그래도 회사의 실무를 한 덩어리 정도는 해낼 수 있다 정도의 짬이 쌓이잖아. 여러분, 제일 위험한 사람은 다들 아시죠? 책을 한 권도 안 읽은 사람이 아니라 책을 한 권만 <laughs> 읽은 사람이 제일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면은 가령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부장은 이제 맨날 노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야. 맨날 자리에 앉아가지고 뭐 한 게임 맞고나 치고 주식이나 하고 뭐 코나 파고 그냥 뭐 이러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지, 이 부장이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하는지는 잘 모른다는. 그러면 굉장히 무능하다고 생각이 돼. 똥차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지. 이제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똥, 그래서 사실 이렇게는 그냥 한중일이야. Anyway, 아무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계속 부대끼고 맞닥뜨리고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사실 사이가 안 좋은 거예요. 같은 연령대도 성별 갈라서 취향이 다 극단적으로 다른 게 이공삼공인데 나이도 이십 년 차이 나고 모든 게 다 달라봐. 근데 문제는 저 사람이 이제는 젊어 보이려고까지 해. 그러면 이제 이십 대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저는 고가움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 근데 사실 영포티도 할 말은 있지. 억울하다. 그럼 이 사람들은 왜 지금 같은 모습이 되었나 한번 보자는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 얘기했지. 이천이십오 년에 영포티 칠십육 년생에서 팔십오 년. 이 사람들이 겪어왔던 삶의 궤적이라는 것들이 스타크래프트가 천구백구십팔 년에 출시가 됐고요. 영포티가 십 대 때, 이십 대 초반에서 십 대 때, 한일 월드컵, 한일 월드컵이 이천이 년에 개최가 됐지. 이십 대 중반에서 십 대 후반일 때. 그리고 아이폰 쓰리지에스가 이천구 년에 출시가 됐어요. 영포티들이 삼십 대 초반에서 이십 대 일 대야. 자, 그럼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한 개인의 취향이 형성되기 시작해서 완벽히 굳어질 때까지의 이십 년 동안 이 사십 대들은 이런 문화적인 발전 과정을 거쳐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이 사람들은 자기가 쓰던 대로 쓰고 입던 대로 입는 거이기도 해. 천구백구십팔 년의 길거리 패션을 한번 봅시다. 이랬단 말이야. 어때? 별로 달라진 거 없어요. 지금이랑. 잘 봐봐. 여기 여기 우리 남자분들, 남자들 똑같아. 똑같아요. 그리고 이천이 년의 길거리 패션 한번 봅시다. 아, 이랬다니까? 이랬다니까. 모자 이 봐봐. 모자 이렇게 쓰는 거 봐봐. 봐봐. 로고 안 박힌 패션이 어딨어? 그렇잖아요. 그냥 입던 대로 입는 거야. 그리고 이게 아이폰 쓰리지에스가 출시될 때쯤의 패션이죠. 그렇잖아. 사실 바뀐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아까 전에 우리가 앞에서 봤던 영포티의 이미지인데 우리가 뒤로 돌려가면서 보면은 사실 그 이전의 이들의 패션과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입던 대로 입고 쓰던 대로 쓰는 것이긴 해. 영포티는 왜 혐오 대상이 되었는지 우리가 또 한번 알아보면 사실 이런 건 있어요. 영포티 조롱 밈이 불타오르기 약 한 이 년, 삼 년 정도 전에 뭐가 있었어? 엠지 조롱이 국민 스포츠였죠. 원래는 사십 대, 그러니까 회사에서 관리자급인 사십 대가 바라보는 엠지 세대의 어떤 행태를 밈화로 뭉뚱그려가지고 그거를 희화화했던 게 사실 원래 먼저였다고. 근데 사실 그때 언론에서 엠지 조롱 자제하자고 했냐? 제 기억으로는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에스엔엘에서 이 사람들이 희화화를 했던 것들이 사실 엠지 세대, 그러니까 이십, 당시 이공삼공 세대들의 일부 단면이고, 안 저런 이공삼공 세대들이 훨씬 많았어요. 대부분의 이십 대는 그냥 얌전히 시킨 거 하다가 집에 가고 뭐 위에서 뭐라고 하면은 반항도 제대로 못하고 다 소심하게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원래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근데 저때 언론에서 실제로 대대적으로 들고 일어나서 엠지 조롱을 자제하자고 했다? 난 안 했다고 기억. 왜냐? 언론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사실 엠지가 거의 없잖아요. 뭐 결정 권한을 갖고 있는 데스크나 부장이나 이런 사람들 다 사십 대였을 거예요. 하지만 영포티 조롱이 밈으로 등장한 지 인제 겨우 대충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엠지는 왜 영포티 조롱할까? 영포티 원래 칭찬 아니었어요? 원래 처음부터 멋진 중년 아니었, 원래 처음에도 젊어 보이려고 애쓰는 사람 이 정도인 느낌이었지 원래 멋진 중년 아니었어요. 그냥 이거 잘 모르고 쓰는 거야. 그리고 조롱의 아이콘, 갈라치기다, 어? 영포티 비하 유감. 아니 그냥 영포티라고 치면 긁혀서 항변하는 기사들이 이만큼 많이 나와요. 근데 엠지를 조롱하는 게 전국민 스포츠였을 때 이렇게 했었냐? 안 해줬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솔직히 좀 불공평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저는 사실 언론이 되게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게 영포티 개념도 언론이 만들었잖아요. 사실 영포티 개념이 맨 먼저 만들어낸 것도 언론이고 그냥 그거를 받아가지고 그냥 자기들 나름대로 좋아서 썼을 뿐인데 뭐 엠지 조롱할 때는 뭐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이제 자기 일이 된 거지. 옛날에는 자기 일이 아니었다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영포티를 상징하는 정치적인 것들만 모아서 보면 요런 짤방으로 생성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되게 재밌는 거 알려드리자면 영포티의 허리를 구성하는 팔십, 팔일, 팔이 이런 선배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이해찬 일 세대거든요. 이 사람들 다 이명박 찍었었어요. 실제로 이명박 씨가 이천칠 년 대선에서 당선이 됐을 때 이십 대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삼십 대가 지나고 사십 대가 되면서 이제 바뀐 거죠. 어떤 것이 그들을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원래 다 이명박 찍었던 사람들이야. 왜 그렇게 됐을까? 뭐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죠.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 영땡땡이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날 전망이라는 거예요. 가장 많이 벌고 쓰는 사람도 결국 사십 대야. 가사노동 플랫폼 연령대별 소비 비중도 사십 대가 지금 제일 높아요. 필라테스, 요가도 이제 사십 대가 일 등이야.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소비를 함에 있어서 지금 가장 경제력이 좋은 사람들이 사십 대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결국 이 사람들이 어떤 물건을 쓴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결국 이슈화가 될 수밖에 없어. 지금 공공 년대, 십 년대생들은 앞에 세대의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구십 년대생이 모두 삼십 대로 들어옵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오 년만 지나면 이제 구십 년대생이 영포티가 된다고. 그럼 그 인구들 싹 다 빠지고 나면은 이제 이공삼공은 소비시장에서 힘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숫자가 너무 작아서. 그러면 결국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돈도 있고 시간도 있는데 내가 잃어버린 거는 이제 오직 젊음밖에 없는 거야. 내가 이제 못 가진 거는 젊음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나는 가지고 싶다라는 <laughs> 거지. 근데 실제로 젊은 사람들이 보면은 이거는 약간 좀 눈살이 찌푸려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걸 저는 이제 그게 영포티 조롱의 밈으로 표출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라는 생각을 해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가 세대 갈등이 언제나 반복이 된다라는 거지. 자, 산업화 세대가 있었고 팔십육 세대가 있었죠. 그 다음에 X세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밀레니얼 세대가 있었는데 지금 영포티는 요 빨간색 네모칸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인 거잖아. 근데 늘 그래요. 산업화 세대는 팔십육 세대랑 갈등이 되게 심했어요. 예, 뭐 틀딱 당연히 취급했지. 팔십육에 산업화 당연히 틀딱 취급했죠. 그리고 산업화는 팔십육을 빨갱이 취급했지. 팔십육 세대와 X세대 간에도 갈등이 있었죠. 팔십육 세대는 X세대를 개인주의자들이라고 경원시했고 X는 팔십육 똥차 빨리 꺼져라. 밀레니얼과 X세대 간에도 당연히 갈등이 있었지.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이 세대가 새롭게 껴들어서 새로운 세대 갈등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저는 그러니까 이런 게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이런 갈등은 없어질 수는 없는 거고, 이거는 사실 관리를 하면서 우리가 악화되지 않도록 관리를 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건데, 근데 세대 갈등을 국가에서 관리할 수 있나? 없어요. 세대 갈등을 국가에서 막, 야, 너, 너 일로 와봐. 싸우지 마. 너네 싸우지 마. 학교에서처럼 그렇게 할 수 있어? 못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런 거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 이거는 결국 미디어 등지에서 나온 메시지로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아까 전에도 얘기했잖아. 엠지 조롱이 전국민 스포츠였을 때 그걸 누가 커버를 쳤어요? 안 쳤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쪽에서 영포티 밈을 조롱으로 활용을 할 때 그거를 과연 단체로 들고 일어나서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말하면, 그러면 그거는 이공삼공의 눈에 어떻게 비칠까라는 생각도 좀 우리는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우리는 여기서 다른 예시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젊은 사람은 무조건 나이 든 사람을 조롱하고 싫어하는가? 그렇진 않아요. 이런 복장 입은 할아버지들은 구십 퍼센트는 반말 안 쓴다. 그렇더라고. 나도 겪어보니까. 그러니까 맨날 그 정장에 중절모나 베레모 같은 거 쓰고 다니는 할아버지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은 말씀하는 것도 보통 존댓말 쓰시고 반말을 할 때도 있어. 반말을 할 때도 있는데 반말을 해도 너무 이렇게 듣는 사람 기분 안 나쁘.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런 거에서는 약간 그냥 무딘 편이어가지고 어르신이 와가지고 반말을 하면 한다고 해서 그 무조건 그렇게 싫지는 않거든요. 무조건 그렇게 싫지는 않은데 꼭 또 그거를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들 있지. 가령 이런 사람들, 이런 복장이면은 우리가 벌써 긴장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은 품격을 갖춘 사람은 사실 그 누구나 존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을 우리가 존중을 하는 이유는 결국 이런 할아버지들은 아무리 나의 막 손잡벌 젊은이라고 할지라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막 너무 막 욕하고 막, 막 그럴 필요는 없는 게, 젊어서 이렇게 남들을 조롱하고 이런 사람이 늙어서 등산복 할배가 될 확률이 되게 높아. 젊어서 막 그냥 재밌으면 됐지 하고 막 이렇게 하다 그렇게 될 확률이 당연히 높지. 사람이 버릇이 한번 굳어지면 바뀌지 않는단 말이에요. 팔십, 나이 팔십이 넘어도 그냥 명절에 골방에 혼자 앉아서 디씨를 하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유는 다 있어요. 영포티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왜 욕을 먹는가? 이 사람들의 행동이 왜 어찌 보면은 조금 이공삼공의 눈에 볼 때는 추잡스러운가? 뭐 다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존중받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냥 좀 나는 욕을 약간 적당히 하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 적당히. 그리고 약간 막 여기저기서 욕 먹는다고 하면은 커버도 좀 쳐주고 막, 아, 뭐 우리 어 젊은 애들이 뭘 잘못했다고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도 좀 하고 좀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하다 뭐라고 생각을 하면서 첫 번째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제 두 번째는 우리 물을 사랑하는 시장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